안녕하세요, 동건쌤이에요. 이번 영상에서 고객님은 동건쌤의 머리를 하시다 타 지역으로 이사를 가셨는데 다른 샵에서 아이론펌을 하셨는데 머리가 전체적으로 타버려 부시하고 지저분해 손질이 너무 어려워 결국 동생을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여름이 다가와 남자 고객님들은 결국 짧은 기장을 선호하시게 되어 타버린 부분은 과감하게 짧게 잘라드렸고 손질 또한 툴툴 털면 편하게 말리기만 하면 될 수 있게 다시 아이론펌으로 스타일 내드렸습니다. 이 고객님처럼 가는 모발의 모질은 일반 펌을 하게 되면 한 달 안에 금방 풀리므로 아이론펌처럼 유지력과 지수력이 높은 펌을 권장드리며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시술입니다. 손쉽게 와인딩할 수 있는 교육 영상도 함께 준비했으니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바랍니다. 파이팅! 이 머리에서 반 정도 자른다 그러면 앞쪽부터 라인을 먼저 잡으셔야 돼요. 반 정도 잘라보고 오케이. 손 놓지 말고 바로 뒤로 갑니다. 여기로 바로 뒤로 잘라줘요. 손 놓지 말고 바로 뒤로. 오케이. 바로 들어야 돼 이렇게. 그랬지?
네.
왜 든다고 그랬지? 왜 말이 없어? 자, 아니 들어서 자르셔야 돼요.
뒷머리.
만약에 동그랗게 자르면 여기가 짧아서 안 돼.
네. 네.
살려줘야지. 들어서 잘라주고 여기도 들어서 잘라주고 여기도 똑같이 잘라줍니다. 편하게. 자, 이거는 가발로 충분히 연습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자, 정민이는 가발이 쉬운데 사람 머리 무섭다 그랬지?
네.
그럼 가발에다가 마동석 얼굴을 그려놔. 아니면 딱 붙여. 그리고 어떤 손님이 와도 쫄지 않을 거야. 왜? 마동석이 무서우니까. 오케이, 여기도 듭니다. 들어서 잘라줘요. 앞전에 two block 했던 머리예요, 고객님이.
네.
그래서 예전에 앞전에는 다른 데서 바람을 피셨는데 다시 저한테 오셨어요. 정민씨 왜 다시 왔을까요? 바람 폈는데?
다시 잘 하고 싶어.
그렇죠. 그 뜻은 남자는 바람 펴도 다시 집으로 돌아와요. 한 번은 용서해 줄 거예요. 왜? 실수할 수 있으니까.
네.
<laughs>
아, 네, 잠시만요.
들어서 여기 연결. 그렇죠? 여기서 똑같이 연결. 들어서. 왜 우리가 자를 때 바로 아니고 볼륨을 준다 그랬지? 아까 수업 때.
네.
왜 그래? 얘기를 해봐요. 왜 볼륨을 준다 그랬죠?
아, 뒤통수 살려.
어? 왜 이래? 자, 바짝 자르면 너무 짧아져. 볼륨을 줘야지, 남자 머리는 특별히.
아, 네네. 네.
그래야 자르지 말고 볼륨을 주고 잘라줘야 슬림하게 돼요. 바로 잘라주면 너무 안 돼. 여기도 연결. 자연스럽게. 이거는 감각이에요. 감성과 공식이 아니고. 남자 머리 자를 때는 우리가 편하게 잘라야 되는데 버티컬로 다 이렇게 자른다.
네.
안 돼.
의미 없어.
그렇지. 편하게 두 장 커트. 똑같습니다. 레이어드 자르는 거 똑같아요. 이렇게 가볍게 잘라줍니다.
오케이, 좋아요. 투블럭 했단 말이야. 이거 없앨 거예요. 편하게 먼저 일자로 잘라줘요. 잘라, 어, 라인 됐죠?
네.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그리고 일자, 여기도 일자. 자, 그리고 여기 라인 연결. 어디까지 일자지?
뒤끝까지.
그렇지. 귀 끝까지 일자. 두 번, 세 번. 다듬는 거는 밑에서 위로. 그렇죠. 위로. 여기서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 몇 번?
이 번?
딩동댕. 이렇게 하셔야 되죠. 자르고 연결, 연결, 연결. 그쵸? 다시 뒤로 오셔야 돼요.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다듬는 거는 밑에서 위로.
서 위로.
자, 뒷머리 옵니다. 다시 V자 되게 이렇게 V자, V자, V자. 다듬는 건 밑에서 위로. 자, 이렇게 수업했죠? 자, 여기도 V자 오셔야 돼요. 바로 뒷머리 자르지 말고. 보통 디자이너분들이 머리 자를 때 보면 동그랗게 잘라줘요. 안 예뻐. 슬림하게 V자 모양이 나와야죠. 한 번만 더 V자 라인. 삼 밀리미터로 라인 정리야.
일자가 아니고.
너무 하얗게 안 자를 거예요.
생각한다.
팅가 팅가까지는 아니고 그냥 슬림하게. 어디서 진짜 앞서지 마. 약간 너무 앞서는 것 같아. 자, 일 센티미터 밑에서 라인을 살짝 팅팅팅팅. 팅가팅가는 아니지 아직까지.
네.
팅팅팅팅 연결. 자, 오, 다 자르는 게 아니고 이거예요. 그쵸?
네.
이거 여기도 이것만 밑에 이것만 자르는 거야. 이것만. 깔끔하죠?
네.
어디서 이거 자르면 어떻게 돼? 각이 생깁니다. 바짝 피지 말고 대고 제껴. 여기만. 여기도 자르고 제껴. 여기도 자르고 제끼는데 없어. 이 손 이렇게 두 손 튀어나왔어. 봐봐. 보이지?
네.
어우, 짧게 좀 큰일 나요. 하게 자르면 안 돼. 라인 일 센티미터 밑에서 팅가 팅가, 여기 팅가 팅가입니다. 여기도 팅가 팅가. 이게 팅가 팅가야. 팅가 팅가. <laughs> 아, 일 센티미터 바짝 한번 자르고 확인해야 돼. 다시 확인, 확인, 확인. 어, 여기 들어갔다. 여기 자른다. 오케이. 여기 보이죠?
네.
보통 이게 잘 안 된다. 왜 안 돼요? 봐봐.
그래서,
똑같이 일자. 이렇게 미식하면 되게 촌스러워요. 머리가 이쁘게 안 나와.
네.
항상 일자로 와야지. 일자. 자주 움직이지 말고 일자.
이제 여기 우리 가위할 때 자르잖아.
네.
이거 하잖아. 똑같은 거야. <laughs> 바리깡을 자르는 것 뿐이잖아. 커트는 다 똑같은 거예요. 어디까지? 귀 끝까지는 일자 뜨는 머리야 이게. 잘 잘라야 돼요. 이런 머리는 밑에서 위로 가면 안 돼.
네.
위에서 밑으로 내려와야 돼요. 여기도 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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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렇게 오는 거죠. 자, V자 느낌 나게 자른다. 두 번, 여기도 세 번, 네 번, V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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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자. 오케이. 여기 연결. 여기 두상이 완전 죽었어. 이거 봐봐. 그치?
네.
잘 잘라줘야 돼, 이런 머리는. 잘못 자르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바짝 자르면 안 돼. 완전 나오고 들어가고 나왔어. 여기는 살려줘야 돼요. 항상 V자. 어, 그래서 세연이 아까 흉내 내더라?
어, 흉내만 냈어요.
어, 아니야. 그래도 괜찮았어.
그래요?
훨씬 쉽게 잘 나오지 않아?
네.
그냥 동그랗게 잘라주면 안 돼. 이렇게. 항상 머리 V자로 라인을 잡아줘야 이쁘게 나와요. 그렇지. 이렇게 V자. 여기도 V자로 가야지. V자로 잘라줘야지. 그리고 나서 이제 연결. 밑에서 위로 연결. 연결. 자, 이분 봐봐. 두상이 툭 튀어나왔어, 여기가. 그게 각지는 거야. 각진다 자르는 거 배웠죠? 중간. 여기 빗이 중간. 중간. 보이죠? 여기도 중간. 길을 제낍니다. 오케이. 여기서 길을 제껴. 너무 활기치지 말고. 이 두상이 튀어나왔다. 여기서 팅팅팅팅팅팅팅팅팅팅 팅팅팅팅팅. 여기도 살짝만 밑에 연결, 연결. 이제 바짝 빗. 여기. 여기도 바짝 빗. 오케이. 바짝 빗. 바짝 빗. 자, 좋습니다. 바짝 빗 연결. 팅가 팅가 밑에 조심스럽게 팅가 팅가. 오케이. 그리고 좀 짧은 상고잖아, 뒷머리가.
네.
세우셔야 돼, 이렇게 세워서. 각도 보세요. 일자가 아니고 약간 눕혀서, 그치?
네.
여기서도 약간 크로치킹.
음,
여기도 크로치킹. 짧은 머리는 자를 때는 크로치킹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중간 상고는 의미가 없어요. 짧은 머리 자를 때는 이렇게 세워서 하는 게 좀 더 괜찮아요. 이런 부분 자를 때는 봐봐, 어떻게 잘라야 될 거야. 가위 말고 튀는 가위로. 이십오 번은 약해요. 삼십오 번은 봐봐. 자르면서 숱을 친다. 자른 개념 봐봐. 깔끔해졌죠?
네.
여기도 숱 치면서 자른 개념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렇죠.
네.
동시에 튀는 가위 삼십오 퍼센트예요. 튀는 싱글링으로 가볍게. 여기도 튀는 싱글링 가볍게. 여기도 가볍게 튀는 싱글링으로 가볍게. 약간 각졌죠?
네.
튀는 싱글링. 여기도 튀는 싱글링. 튀는 싱글링. 여기도 튀는 싱글링 가볍게.
오케이, 가볍게 살짝 살짝. 여기도 팅링 싱글링으로 가볍게 해줘. 딱딱딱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가볍게 여기만 연결, 여기도 연결, 여기도 연결. 오케이. 파마약은 동건쌤 건강모입니다. 오케이. 건강모니까 약을 건강 바르면 되겠죠. 이 손님이 파마가 했고 손상모다.
네.
그러면 건강 손상 일 대일. 어, 생각보다 손상이 심하다.
네.
피에이치가 팔이야, 손상모는.
네.
건강모는 구.
네.
그러면 손상모만 쓰면 됩니다. 여기도 가볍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여기도 봐봐. 꼴빗으로. 그럼 벌써 다 발랐지, 여기.
네.
그럼요. 금방 발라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뿌리 안 닿잖아요.
네.
닿으면 안 돼요. 절대로 닿으면 안 돼요. 뿌리 닿으면 어떻게 되죠? 꺾입니다. 군대야? 아, 근데 내가 무서운 사람처럼 얘기하고 있어. 꺾여야. 아, 진짜 왜 그러냐. 아, 내가 나쁜 사람처럼 하지 마. 나 동건쌤 부드러운 남자야. 그걸 좀 부드러워요, 안 부드러워요?
부드럽, 부드러우십니다.
부...
좋습니다. 했어요, 고객님도.
아, 아, 씁니다. 좀 어색하죠. 동건쌤 부드러워요. 여기도 가볍게 살짝 살짝 제낍니다. 그쵸? 여기도 가볍게. 오케이. 제껴요. 모발이 좀 두꺼운 머리다.
네.
그럼 진하게 발라야 되는데 고객님 좀 머리가 얇은 머리야. 그치?
네.
약해. 부드럽게 해줘야지. 부드럽게. 근데 머리가 좀 뻣뻣한 머리 같은 경우에는 조금 거칠게 해도 돼요. 좀 거칠게 다둬야 숨을 주고.
네.
이런 모발은 가늘다. 가늘면 고객님 성격도 좀 가늘어요? 마음이 가늘어요? 아니면?
묻어난 것 같습니다.
묻었네요. 상처 자주 받아요? 아니면?
대범한 A형입니다.
대범한 A형?
A형.
아, 대범한 A형?
A형이시구나.
저는 O형이에요. 정민이는?
노코멘트.
딱 너 A형이네. 아, 진짜. 아니야, A형 왜. 얼마나 꼼꼼한데. A형도 너무 꼼꼼하고 좋아요. 너무 꼼꼼해. 근데 한번 너 왜 그러냐? 그러면 안 돼, 그러면. <laughs> 말을 안 해. 아, 진짜. 아, 풀어줘야 돼. 풀어줄게 자꾸 말을 안 해. 아, 또 B형 얘들은, 얘는 왜요? 지금 어떠세요? 아, 진짜. 어, 왜 그래요? 그럴 수도 있죠? <laughs> 귀여워요. <laughs> 지금 바른 지 한 오 분 된 것 같아요.
네.
그쵸? 자, 제 동건쌤 건강모는 피에이치 구예요. 십 분에서 십이 분만 있으면 돼요. 남자 아이롱 파마는 연화를 백 퍼센트 보면 안 돼요. 몇 프로 봐야 될까요?
찝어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만 봐도 돼요. 백 퍼센트 보면 파마가 너무 꿀꿀해요. 바른 느낌, 그 다음에 바르는 터치, 모발 따라. 그리고 시간은 보통 이 모발은 저는 한 바르고 십 분 있으면 그냥 샴푸할 거야. 이 약 바르고 pH 구니까. 근데 모발이 좀 굵다 그러면 이렇게 바르고 한 십오 분 있다 그냥 테스트 안 보고 샴푸를 해요. 남자 머리는 연을 많이 보면 안 돼요. 가볍게. 여기는 왜 안 바르는지 알면 파마할 때 여기는 그냥 연결할 거야. 무리하게 여기까지 할 필요 없어. 잘할 때 더 이상해. 여기 있죠? 그렇죠. 여기는 가볍게만 연결하지 무리하게 뭐 다음 부분 하면 안 돼요. 더 이상해. 중점은 top 정수리 부분이야. 가볍게 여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세워놔요. 이제 다 바르거나 손을 놓고 딱 십 분만 보면 돼요. 지금부터 하나, 둘, 셋.
네.
약간 꺾이죠?
네.
이게 한 팔십 퍼센트 나온 거야. 남자는 칠십 퍼센트만 나오면 돼요. 백 퍼센트 나오면 안 돼.
네.
약간만 다시 볼까? 하나, 둘, 셋. 약간 꺾었죠?
네.
꺾이지? 이 정도면 충분해요. 칠십 퍼센트만 돼. 백 퍼센트 보면 안 돼, 남자 아이롱.
아.
오케이, 샴푸하겠습니다. 동건쌤이 직접 제작한 아이롱기. 동건쌤 색깔 보이죠? 골드. <laughs> 자, 온도 백사십 도, 십사 밀리미터. 이게 장점이 일반 아이롱은 달라요. 일반 아이롱은 down, up이 안 돼요.
어.
조절이 잘 안 돼요. 근데 제가 직접 만든 거는 보시면 여자 머리 할 때는 좀 헐렁한 게 좋아요. 이렇게 헐렁한 게.
네. 아.
그 남자 머리 할 때는 약간 닫아줘야 돼요. 짱짱이 좋아.
음.
숱 많은 사람들 있지. 그런 짱짱하게가 좀 강하게. 근데 돌리는 거 보면 잘 돌아가 이렇게.
네. 부드럽
아이롱은 부드럽게 잘 돌아가야지 어설픈 아이롱은 몇 바퀴 돌리면 잘 안 돌아가요.
네.
그러면 안 돼요. 이렇게 항상 부드럽게 잘 돌아가셔야 돼요. 이게 제가 장점이에요.
음. 네.
Up and down이랑 그 다음에 부드럽게 잘 돌아가는 거, 이게 최고로 중조 준 거고, 일반 아이롱 시중 아이롱보다 이게 일 센티미터가 더 길어요. 그리고 꼬리빗이 제가 만든 거예요.
음.
이것도 보이죠?
네.
일반 꼬리빗은 짧은 머리 하면 이렇게 하면 뜨거워. 근데 이렇게 보면 약간 블록 들어가 있죠?
네.
이렇게 하셔도 안 뜨거워요. 이거 안 녹아요. 그리고 짧은 머리도 이게 제일 좋아요.
음.
이렇게 여기서 살짝 가볍게 하나, 둘, 셋, 넷, 딱. 하나, 둘, 셋, 넷, 딱. 부드럽게. 너무 동글동글하게 말리면 안 돼. 이렇게 하셔도 이거 다 나와요. 하나, 둘, 셋, 넷, 딱. 오케이. 둘, 셋, 넷, 딱. 롤링, 롤링. 이건 쉬워. 자기도 머리 자르잖아 이제.
네.
이런 손님이 말이 완전 뻗는 머리, 생머리야.
네.
이런 분들은 볼륨만 있게 살짝만 파마를 하시라 그러면 강하게 하면 안 돼요. 볼륨만 있게. 그럼 손님이 계속 손질하기 너무 쉬워. 또 이 부분이 딱 봤을 때 머리가 얇잖아.
네.
이런 머리 일반 파마 금방 풀어져. 고객님 그렇죠? 파마 해보셨죠?
예.
일반 파마.
네.
어떠셨어요?
한 일 개월 전후 된 것 같아요.
풀리죠?
예.
어, 빨리 풀어 이런 머리. 근데 아이롱 했을 때 어땠어요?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사이에.
오래 가죠. 그렇죠. 그래서 메리트가 있는 거예요. 음. 많이 처음부터 욕심내지 말고 이런 남자머리 짧은 머리부터 십사 밀리미터 한 바퀴만. 십이 밀리미터 하면 너무 이게 마이클이에요. 마이클. 알죠, 마이클?
네.
마이클 모르지?
이거 아니에요.
그렇지. 안 돼요. 그리고 수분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봐봐. 메말랐어. 이럴 땐 수분을 가볍게만 해주면 돼. 살짝만. 많이 쓰면 안 돼. 남자 머리는. 가볍게 쓰면 돼. 그리고 winding 할 때도 그냥 위에서 앞쪽으로 winding 하면 돼요. 편하게. 하나, 둘, 셋, 넷, 다. 오케이. 반 바퀴. 하나, 둘, 셋, 넷, 다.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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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이렇게만. 롤링, 롤링. 오케이. 이 정도만 하면 돼요. 우리가 지금 할 거는 강하게 할 게 아니잖아. 쉬워, 어려워, 정민이?
쉬워요.
두상이 튀어나왔죠? 여기는 말면 안 돼요. 이렇게 빼줘야 돼. 말지 말고 빼줘야 돼, 그냥. 깔짝깔짝 깔짝깔짝. 반바퀴. 여기도 짧다. 바로 꼬리에 들어가서 꺾어서 나오면 돼요. 여기도 한 번만 더 꺾어서 나오면 돼요. 오케이. 됐죠? 오케이. 자, 여기도 가볍게만 넣어서 연결만. 이렇게 연결만. 오케이. 좋습니다. 어, 동건쌤 중화제는 냄새가 잘 안 나요.
네.
강하지가 않아요. 일반 중화제는 뿌리잖아. 오, 폐가 되게 안 좋아. 톡톡 그래요.
음.
근데 이건 안 그래요. 중화할 때는 되게 부드러워요.
음.
냄새가 되게 저자극적으로 했어요. 부드럽게. 여기도 하나, 둘, 셋. 흘리기 아니죠? 이렇게 해도 다 나와요. 여기도 봐봐. 이렇게 주물주물러. 일 차는 대충 됐어요. 오 분 있다가 한 번 더 하고 삼, 사 분 있다가 중화는 한 팔 분만 보면 돼요. 남자는 많이 안 보셔도 돼요. 이렇게 중화하셔도 다 침투가 됩니다. 살짝 라인 보고 살짝 살짝 띄워야 돼. 그리고 보세요. 삼자가 있잖아요. 여기 살짝 가려주세요. 이렇게. 여기만 가려주면 돼요. 가려주고 여기도 가려주고 앞머리 약간 되고 여기는 약간 띄우는 게 더 이뻐요. 어때?
어, 그 뒤에 이렇게 리젠트처럼 어, 그런 게 어, 더 예뻐요.
그렇죠. 살짝 살짝 이렇게 띄워서
더 약간 확실히.
띄워서 살짝 살짝 앞머리만 세우면 돼요. 이런 스타일은 내리는 것보다 약간 띄워야 돼. 그쵸?
음.
띄워서 앞머리만 살짝만 하면 리젠트 스타일로 가볍게 이렇게. 고객님 어떠세요? 솔직히 괜찮죠?
아, 정말 좋습니다. 네.
훨씬 낫죠?
네, 새로운, 네, 시도했던, 예.
이렇게 느낌 살짝 살짝 감고 나서 에센스 발라서 주물주물 해주세요.
예.
그냥 뒤에도 살짝, 여기도 가볍게.
여기도 컬 있어요. 근데 머리 약한 머리는 너무 반바퀴만 하면 안 돼요. 좀 있어야 돼요. 그래도 한번 자르고 예뻐요. 이 손님이 보통 머리를 파마하면 한 달 전후로 그만 풀린다 그랬죠?
아, 예, 맞습니다. 예, 예.
그쵸? 한 달 전후로 파마 풀린다 그랬죠?
네, 좀 금방.
되게 연모야.
예.
한 달 전후로 파마 풀려. 그 아이롱으로 한 바퀴 정도 말아줘야 돼요. 반 바퀴 말면 안 돼요. 한 바퀴 말아주고 한 달 있다 자르면 더 머리가 더 자연스러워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